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프랑스 대통령 마크롱이 학생들에게 좌파와 우파의 차이를 1분 만에 설명해주는 영상을 보겠습니다. 아이 칠판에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좌파와 우파의 차이를 분필로 1분 만에요. 마크롱 대통령 좋아요. 좌파와 우파는 프랑스 혁명 때부터 쓰이기 시작한 용어예요. 프랑스 혁명은 왕권에 반대하는 국민들이 자유와 평등을 위해 일어난 혁명이었어요. 혁명을 주도한 국민의회에서는 의견이 갈리는데요. 왕을 처형하고 공화국을 선포하자는 자코뱅파는 좌파에 앉았고, 왕을 유지하고 입헌군주제를 세우자는 지롱드파는 우파에 앉았어요. 그래서 좌파는 보다 진보적이고 혁신적인 정치적 성향을, 우파는 보다 보수적이고 전통적인 정치적 성향을 가리키게 되었어요. 현재의 프랑스 정치에서는 좌파와 우파의 의미가 조금 달라졌어요. 좌파는 사회적 정의와 복지를 중시하고 우파는 경제적 자유와 안보를 중시해요. 좌파는 노동자와 소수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우파는 기업가와 자본가의 권리를 보호해요. 좌파는 세금을 높여서 공공서비스를 강화하고 우파는 세금을 낮춰서 개인의 선택을 존중해요. 좌파와 우파는 각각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좌파와 우파를 넘어서는 정치를 하고 싶어요. 저는 좌파와 우파의 장점을 모두 취하고 단점을 보완하고 싶어요. 저는 자유와 평등, 우애라는 프랑스의 표어를 따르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중도적이고 개혁적인 정당인 공화국 전진을 만들었어요. 이 정당은 좌파와 우파의 구분을 없애고 프랑스의 미래를 위해 협력하고 싶어요. 여러분, 이렇게 좌파와 우파의 차이를 1분 만에 설명해드렸습니다. 좌파와 우파는 정치적 성향을 나타내는 용어이지만 그것이 모든 것은 아니에요. 우리는 좌파와 우파를 넘어서는 시민으로서 우리의 국가와 사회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